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팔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믿는 무리가, 믿는 무리가 성도들이죠. 당시 한 몇 명이나 됐을까요? 그 초대교회 공동체가 이제 시작되면서 한 수천 명 된 무리인 것 같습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clears throat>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어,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언제부턴가 나 혼자가 익숙해진 세상입니다. 요즘 뭐 딩크족 이런 분들이 계시죠. 일부러 아이를 낳지 않는다. 왜 아이 키우고 기르고 또 태어난 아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이 만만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냥 우리 힘들게 살지 말고 지금 우리 부부끼리만 즐기자, 어, 행복을 누리자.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되긴 합니다만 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에 뭐 여유가 많아서 자녀를 많이 낳았을까요? 그러지 않죠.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많이 낳았던 것은 나를 생각하기보다 함께 우리 가정, 우리 집안, 우리 가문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 혼자가 미덕인 세상이 지금이지만 성경은 우리를 얘기합니다. 우리. 목사님, 우리로 사는 게 얼마나 피곤하고 힘든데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한 마음과 한 뜻, 일치를 얘기합니다. 하나 되었다. 몇 명이요? 수천 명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주의가 미덕처럼 여겨지고 함께 나누기보다는 혼자 소유하고 살아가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실버타운이 많아졌습니다. 실버타운이 왜 필요합니까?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 많다는 거죠. 예전에 혼자 계신 분들이 많았어요. 어, 어쩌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남편도 있고 또 어쩌다 보니까 자녀도 없고 그런 분들이, 혼자 계신 분들이 실버타운으로 들어가는 게 에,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남편도 있고 아내도 있고 자녀들도 있어도 실버타운 들어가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그냥 나 혼자 있고 싶다. 이제 인생을 너희가 함께 살았고 가족들 함께 살았으니까 나 혼자 있고 싶다. 그래서 성경에 나 혼자는 나 혼자 뭘 해서 뭘 이루라 성취해라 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기독교 세계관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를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공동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시-, 실버타운 보다가 아, 저렇게 좋은 교회가 없나. 그냥 신앙생활 하시면 좋을 텐데 뭐 수백만 원씩 관리비를 내면서 실버타운 그게 좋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그러고 싶지만 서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일치되는 공동체를 찾기 어려우니까 또 그럴 수도 있겠죠. 오늘 본문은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믿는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면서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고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없었다. 무엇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소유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소유권, 누구의 것이냐? 소유권. 이거 아주 중요하죠. 요즘은 뭐 미덕으로 집을 사도 아내의 명의로, 어, 집을 구입하도록 해주는 것이 미덕인 세상입니다. 소유권을 누구 것으로 했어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소득, 소유권, 이 자기의 것이 아깝지가 않아서 그렇게 했을까요? 자기의 것 소유권을 다 포기했다 이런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유권은 자기의 것입니다. 그러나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여기 본문에 보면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몇 명이요? 수천 명이요. 언제요? 성령 받고 나서. 왜 그렇게 됐을까요? 바로 소유권, 이 세상의 소유권은 이 세상의 소유권이라고 얘기하고 주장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죽고 나서 천국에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공동묘지 사역을 합니다. 묘지마을 사역을 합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는 게 없습니다. 이 땅에 있을 때 다 써야 돼요. 이 땅에 있을 때 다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 시간을 아끼라고 말합니다. 때를 아끼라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빨리 써야 되기 때문이에요. 어떤 걸 써야 됩니까? 여기 본문에는 자기 재물이라고 말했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뭔가요? 건강, 우리의 시간, 우리의 지혜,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빨리 써야 합니다. 네, 써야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디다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말은, 얘기하는 말은 소유권을 바-, 포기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바로 청지기 의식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들은 나는 이 땅의 청지기야.
내 것이 아니라 내 주인이 나에게 맡기신 거야. 그래서 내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는 거야. 언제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까? 성령 충만 받고 나서입니다. 성령 충만 받고 나서. 반대로 성경에 언제 문제가 생깁니까? 탐욕을 가질 때 생깁니다. 탐욕은 뭡니까? 내 거로 만들고 싶은 거죠. 지금 갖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의 것을, 내 소유권을 더 많이 누리고 싶은 이 탐욕이 바로 모든 것을 문제를 가지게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있었습니다. 이제 조카 롯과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그 종들이 서로 우물 하나를 가지고 싸우는 거죠. 야곱의 우물이라고 불리는 것 가지고. 그러니까 뭐 우물이 하나 있으니까 가축들도 먹여야 되고 또 물을 날라야 되니까 그래서 종들끼리 싸웁니다. 그렇게 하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카 롯을 불러서 이제 우리가 너무 인구가 많아졌고 우물은 하나니까 우리가 서로 흩어지자. 나눠져서 살자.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조카 롯은 자기의 눈에 보이기 좋은 데로 갔습니다. 어디입니까? 눈에 보이기 좋은 곳, 그 소유, 자기가 저기에 소유를 하고 싶은 곳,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곳으로 조카 롯이 갔습니다. 결국 반대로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결정한 거 반대로 갔습니다. 양보했습니다. 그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큰 축복을 아브라함이 받았습니다. 성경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어릴 때 불렀던 찬양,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축복의 비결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축복받지 못하는 건 뭐죠? 움켜쥐면, 움켜쥐려고 하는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것은 성경의 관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은 분명히 말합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나, 내가 아니라 나가 아닌 우리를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세계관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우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사역도 팀 사역을 하고 사역도 가정도 팀을 이루어서 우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만 주장하게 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열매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없고 나만 주장하고 나의 소유권만 주장하는 곳에서는 없습니다. 뭐 지금 우리 뭐 자녀들이 많은 것도 가지고 싶어 하죠. 학력도 가지고 배경도 가지고 재물도 가지고. 그건 우리는 알잖아요. 또 우리도 그랬죠. 저희, 저희 세대도 더 많이 가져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 갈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삼십삼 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더라. 네, 어떻게 사도들의 듀티가, 사도들은 뭐 하고 있었습니까? 부활을 증언했다. 어떻게 해요? 큰 권능으로, 두나미스죠. 두나미스라고 하는 원어입니다. 다이너마이트, 폭발적인 능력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 사도들 하는 일은 뭡니까? 복음 전하는 일입니다. 나누는 일입니다. 네, 복음 전파하는 일이죠. 자, 삼십삼 절. 그 중에, 그 중에는 누구죠? 이 수천 명의 믿는 무리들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자, 가난한 사람이 없는데 그 원인이 있었어요. 밭 있고 집 있는 사람들이 팔았어요. 그 돈을, 캐시를 가지고, 캐시를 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두면 사도들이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 네, 그래서 여기 그, 어, 소련의 레닌은 이것을 가지고 공산주의라고 하는 철학을 만들어냅니다. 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차이는 뭐죠? 공산주의와 기독 사, 사도행전의 차이는 뭐냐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줬고 사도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준 거죠. 공산주의는 뭡니까? 총칼, 탱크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것을 다 앗아가는 거죠. 다 뺏어가는 거죠. 네, 캄보디아의 크메르가 딱 들어섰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어, 무슨 짓을 저지릅니까? 네. 총, 칼로 사람들을 어, 거기서 다 뺏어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다 시골로 보냅니다. 강제 이주를 시키고 어, 그냥 농부로 만듭니다. 안경 쓴 사람은 공부했다 해서 공부한 사람은 다 죽입니다. 강제로 한 거죠. 비참한 킬링 필드의 그 일이 캄보디아에서 일어났습니다. 어, 성경과 반대죠. 성경은 무엇입니까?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사도들을 자기의 밭과 집 있는 자를 팔아서 발 앞에 두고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 이 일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성령 충만한 거죠. 성령 충만함 받고 나서. 자, 근데 여기에 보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한 명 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요셉이라고 하고 사도들이 바라, 바나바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입니다. 아주 사람들을 위로를 잘했습니다. 요즘 교회 안에 이런 바나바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오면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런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교회 중직자들은 이런 위로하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필요합니다. 자, 삼십칠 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두니라. 왜죠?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세요 했던 거죠. 이것을 다른 말로 우리는 flowing이라고 말합니다. Flowing, 함께 나누는 것이죠. 어, 사-, 하루에 뭐 백씩 하는 사람 없잖아요. 뭐 이십 끼 먹는 사람 없잖아요. 열 끼도 먹기 어렵잖아요. 네, 하루에 뭐 세 끼 먹습니다. 뭐 요즘은 소식해서 두 끼 먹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외의 것은 나눠줬다는 거죠. 나눠줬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그래서 여기 중요한 단어는 뭡니까? 나눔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기 중요한 단어는 뭡니까? 일치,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단어죠. 네. 그러면서 사도들은 이 일을 통해서 계속 무엇을 했습니까? 부활을 증언했다. 복음 전파 증언했다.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정말 우리가 요즘 사도행전 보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이후에 어떤 일들이 초대교회에서 일어나는지 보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 시대에 모두가 다 자기 물건을 통용하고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을, 없, 없는 이런 공동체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소유권, 우리의 것이라고 누리는 것을 나눌 수 있다면, 나눌 수 있다면 좋겠죠. 얼마나 귀하고 감사합니까? 제가 예수전도단 지부를 개척할 때, 어, 그 부산 수영로 교회에 계신 장로님 부부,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계셨습니다. 근데 아주 어, 사업을 해서 아주 성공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늘 겸손하게 사셨습니다. 어, 가정이 있었습니다. 아파트 일 층에서 거주하셨는데요. 항상 일주일에 화요일 아침, 목요일 아침은 집으로 사람들을 초대해요. 그래서 한 아홉 시, 아홉 시 삼십 분 정도 모여서 그 오후 한 네 시 삼십 분까지 사람들과 함께 예배합니다. 그냥 기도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점심 식사도 권사님이 제공하세요. 또 예배하고 오후에 또 남아있으실 분은 또 기도합니다. 놀라운 일이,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분들 정말 어렵다. 찾기가 어렵다. 찾기가 어렵다. 목사인 나도 선교사인 나도 내 가정을 열어서 아홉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모임을 한다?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요즘 시대는.
그런데 그분들이 제가 어, 예수전도단 지부를 개척을 할 때 오피스텔, 그, 그분들이 이제 백화점이 계시, 있었는데요. 오피스텔을 두 동을 어, 오픈을 해주셨어요. 소유권 누굽니까? 당연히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거죠. 근데 사용하도록 해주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아파트도 두 채를 사용하도록 해주셨어요. 언제까지요? 그냥 쓰고 싶을 때까지. 그리고 부산에 있는 큰 한 팔십팔 평짜리 아파트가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쓰게 해주셨어요. 누구에게요? 저희 와이엠 예수전도단 간사들에게 쓰게 해주셨어요. 이런 분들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갖고 있는 소유를, 뭐 소유권을 이전시킨 건 아니죠. 명의를 이전시킨 건 아니에요. 그런데 사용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소유권은 어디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다. 우린 누구입니까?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의 것, 그것을 꼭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 네, 뭐 명의를 이전시켜주고 다 팔아서 누굴 주고 그런 말이 아니에요. 하나 사도들의 발 앞에 뒀다는 건 뭘까요? 그래도 사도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각 사람에게 필요를 따라 나눠주세요라고 했던 거죠. 어, 쓰고 싶은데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뭔가 이렇게 공간이 필요한데 공간이 없어서, 어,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뭐, 어, 공장을 짓고 싶다. 근데 땅이 없어. 그러면 땅만 있으면 공장을 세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땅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되 공장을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것만, 어, 임대를 해준다든지 아주 저가요. 근데 참 이런 부분들이 필리핀 땅에서는 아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어렵습니다. 왜냐면요, 이 임대비를 너무 많이 올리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 뭐 이 어려울 때 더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그것이 기독교의 방법은 아니다. 기독교 세계관이 아니다. 우리라도 믿는 우리라도 우리가 갖고 있는 거, 또 지금은 목사님 나눌 게 없습니다. 언젠가 늘 나눌 게 없는 시간이 오는 게 아니잖아. 언젠가는 나눌 게 생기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눌 게 있으면 나눠줘야지 했던, 가진 게 없었던 때는 나눌 게 없고, 가진 게 생기면은 나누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 안에, 어, 다시 새로워져야 될 부분이죠. 어떻게 새로워집니까? 성령 충만 받으면 어, 나눔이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 성도들은 단순히 자선을 베풀고 그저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재물을 조금도 자기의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다 자기가 청지기인 것을 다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그들은 고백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대, 이 어려운 시대, 정말 이 성경의 말씀이 회복되어야 될 시대입니다. 하나님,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아니하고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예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천국 갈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우리입니다. 이 땅에 있을 때 우리에게 주신 것 열심히 나눠야 됩니다. 하나님, 뭐 가진 것도 나누지만 재정도 나누지만 또 우리의 건강과 또 우리의 생각, 우리의 지식, 우리의 계획, 우리의 힘도 나눌 수 있습니다. 힘 있을 때 봉사하고 힘 있을 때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